대란신이시여, 이 얼마나
끊임없는
아직은 돌아갈 때가.
향이 피어오르고
인보 폭주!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일심동체. 다시 춤을 추죠. 오이 요란 멸파 살진!
심신은 깨끗이.
꿈은 끝났어요.
구름이 흩어졌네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다시 춤을 추죠. 좋은 건 나눠야죠. 꿈은 끝났어요.
끝나지 않아.
오이 요란 멸파 살진! 구름이 흩어졌네요. 다시 춤을 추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심신은 깨끗이.
일심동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본질은 한결같지.
오이 요란 멸파 살진! 꿈은 끝났어요. 하! 하. 구름이 흩어졌네요. 다시 춤을 추죠. 좋은 건 나눠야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오이 요란 멸파 살진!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꿈은 끝났어요.
화내지 말자. 심신을 깨끗이.
그대의 사기들을 가슴속 깊이 새기지. 그럼 이만.
속세의 향기는.